지역 정보와 음악이 공존하는 지역 밀착형 로컬 프로그램 행복한 응접실 김사은입니다. 저희 프로그램 소개하면서 어쩌면 산책길에서 마주쳤을지도 모를 지역을 사랑하는 지역 바라기 작가들이 펴낸 따끈한 신간도 만날 수 있어요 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오늘이 바로 그 시간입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이 시간에는 지역 작가의 신간을 소개합니다. 스튜디오에 지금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조미애입니다.
조미애 시인님 우선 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1983년 월간 시문학 추천으로 등단하셨고요. 1988년에 철요, 그러니까 추천을 완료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당시에는 두 번 추천을 받아야 문단에 등단할 수가 있었어요.
네. 네, 매우 어려운 과정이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아, 네, 그렇죠.
그러니 등단을 하신 지 40년 된 원로 시인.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소개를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원로이십니다. 시집으로 풀떼님으로 오신 당신, 흔들리는 침묵, 풍경, 바람 불어 좋은 날, 꽃씨를 거두며 등 이렇게 네 권의 시집이 있고요. 칼럼집으로 군자 오불, 학자 오불 등을 상제했습니다. 현재 한국문인협회, 국제팬클럽 한국본부, 한국현대시인협회, 한국시문학회 이사 및 전북문인협회 자문이사 등 지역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고요. 계간지 표현의 문학회장, 한울문학 편집 주간 등을 맡고 계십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시인님 요즘 근황이 <laughs> 또 어떠신지 여전히 바쁘시죠?
아, 네. 아, 네, 최근에 표현 겨울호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겨울호를 마감했고, 이제 봄호 준비해야죠.
네.
새로 계묘년을 맞이해서 이제 2023년 봄호부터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1월 중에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울문학도 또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글쓰기 지금 겨울학기 강의가 시작이 돼요.
네네.
그래서 또 준비하고 있고, 아,
네. 대학에 강의도 가시고 또
아, 네. 동계 계절학기. 네네, 네.
네. 또 다문화 우리 이주 여성들을 위해서 한국어도 가르치시는 봉사도 하고 계시다고.
아, 네. 시낭송, 우리 그 다문화 이주 여성들이 굉장히 아주 열정적이고 관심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작년에도 신석정 시낭송대회에 참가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는 우리 이주 여성들이 자국어로, 그러니까 모국어, 예, 모국어로 신석정 선생님 시를 지금 번역 중에 있어요.
네. 아, 네네. 네. 아, 네.
네네네.
상당히 또 의미 있는 일이 될 것 같은데 그때도 좀, 네, 우리 또 초대를 하거나 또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그동안 우리 그 조미애 시인께서는 사실 오래전에 전북 원음 방송과도 인연이 또 많으셨어요.
아, 네. 오랜만에 지금 원음방송에 온 것 같아요. 제가 풍물시 동인 회장을 할 때 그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그 시낭송집 CD 만들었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이제 시각장애인 그 도서관에도 보내드리고 장애인 협회도 방문도 하고, 네, 굉장히 그 당시에 정말 많이들 우리 시인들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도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했다라고 격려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때 또 같이, 예, 작업을 했던 그런 추억이 새롭네요.
아, 네, 이 공간이 굉장히 정겹게 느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일 지역을 위해서 또 문학 발전을 위해서 많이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 지역의 작가들의 신간을 소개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프로그램 어떻게 꾸려가실지도 기대가 돼요.
아, 네, 우리 전라북도의 문인들이 정말 많으시죠. 예.
네.
원로 문인도 계시고 또 이제 등단하신 문인도 계시고 그런데 이분들이 책을 신간을 발간을 하고 서로 나누고 그러는데 사실은 짧은 기간 읽고 그냥 잊혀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 시간에 우리 지역 작가들, 좋은 작품을 쓰는 지역 작가들의 작품을 소개하고 그리고 책도 같이 보고 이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네, 네.
네. 많은 관심과 또 애청 바랍니다. 오늘은 첫 시간인데요. 어떤 작가님의 신간을 소개해 주실지 기대됩니다.
아, 네. 네, 오늘은 장욱 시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장욱 시인이 최근에 시집을 냈어요.
네.
서정시학이라는 그 출판사에서 분꽃 상처 한 잎.
네.
<laughs> 네.
시집 제목도 시 한 줄 같아요.
예쁘죠? 네네.
네.
이런 책인데요.
네.
분꽃 상처 한 잎이라고 그래서 뭐 표지도 아주 깔끔하고 그 양장본이어서 볼륨도 좋고 이 안에 탄탄한 작품들이 많이 들어 있어요.
네. 네. 아, 참. 네. 아, 그 점도 더욱 <laughs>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우선 장욱 시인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지요.
아, 네네. 장욱 시인은 1988년에 월간문학에서 시조로 등단을 했어요.
네.
월간문학은 한국문인협회에서 발간하는 그런 잡지입니다. 그리고 1992년에 문학사상에서 시로 또 등단을 했어요.
네.
그러므로 시조도 쓰시고 시도 쓰시는 그런 시인이죠.
네.
정읍 출생이시고요.
그러시군요.
전북대 국문과 나왔고 그리고 전북대학교에서 석사과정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전주대학교 국문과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했고요. 그리고 오래 정말 시를 썼죠. 그리고 현재는 그 기전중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정년 퇴임한 지 좀 되셨어요.
아, 또 국문학을 전공하시고 또 학생들에게 학교에서 가르치는 일을 하셨군요.
네, 네. 네, 네.
시와 시조도 열심히 쓰셨고요.
네, 시집도 많이 내셨어요. 네, 1991년에 사랑살이라는 시집을 냈고요.
네. 네.
그리고 1996년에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사랑엔 피해자뿐 가해자는 없다. <laughs> 이런 시집을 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주목했던 그런 시인입니다.
네. <laughs> 네.
그런데 상당히 오랜 기간 공부하고 또 교직에 있고 이러면서 책을 못 냈었는데 사실 20년도 훨씬 지난 후에 제가 보니까 24년 만에 책을 냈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어요?
네네. 그래서 2020년에 겨울 십자가 그리고 또 시조집도 냈어요. 조선 상사화라고 그래서 시조로 쓴 한량춤.
네.
그리고 2021년에는 두방리에는 꽃꼬리새가 산다. 시조 300수를 쓰다. 이 민살풀이춤이라고 그래서 보면은 조선 상사화나 이건 한량춤이고요.
네. 네네.
그리고 민살풀이춤 이렇게 춤에 대해서 우리 한춤에 대해서 그 한 권의 시조집으로 이래 시조집을 출간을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리고 이제 2022년 말에 분꽃 상처 한 잎이라고 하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시집을 출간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고화 최승범 시조시 연구라는 논저도 또 출간하셨죠.
아유, 굉장히 많은 그 활동을 <laughs> 하셨네요.
네. 네, 네.
네. 우선 이 시집을 준비하시면서 작가는 어떤 마음으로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네, 장욱 시인의 그 작가의 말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네.
꿈꾸는 자여 상처를 두려워하지 마라. 딱지가 떨어지는 아픔의 기억 끝 당신의 아침이 꽃을 피워내는 빛의 통로이다.
와.
꽃들은 <laughs> 혼자 피어도 곱다.
<laughs> 네.
여럿이 피면 더 곱다. 서로 상처를 아픔을 감싸 안고 두 겹, 세 겹으로 겹겹이 피어나기 때문이다.
아니요, 좀 이렇게 작가의 말도 시 같아요.
아, <laughs> 그렇죠. 네.
네. 마음에 네네.
이 작가의 말이 분꽃 상처 한 잎이라고 하는 이 시집의 제목과 바로 이어지더라고요.
네. 네. 네.
우리가 꽃잎을 보면 한 겹 한 겹, 혹겹인 꽃도 있고 겹겹 겹꽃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저 이 부분을 보면서 그 꽃잎에 대해서 다시 좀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네. 그 장욱 시인의 시를 저도 읽은 적이 있는데요. 그 두방리가 마을 이름이죠?
네네. 2021년에 장욱 시인이 두방리에는 꽃꼬리새가 산다라는 시집을 냈어요.
네.
네, 이제 도심을 벗어나서 한적한 시골의 거처를 마련을 하셨거든요.
네.
작년에는 뭐 몇 개월 내내 한 거의 뭐 반년 이상을 서재 짓는데 시간을 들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무도 심고 가꾸면서 지금 작품, 그동안 못 썼던 작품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마을 이름이 두방리예요.
그러시군요.
근데 이 시인이 지금 전주의 아파트에서 살으셨었는데 그 이전에는 단독에서 살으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기억나는 것이 상당히 오래전인데 그 인후동에 사실 때 단독이었는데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아유, 살구나무에서 살구꽃, 살구 떨어지는 그 소리에 잠을 못 자.
네. <laughs> 아유, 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정말 오래오래 기억나는 그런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네.
살구 꽃이 떨어지는 소리에 잠을
왜 살구, <laughs> 그때 장욱 시인은 그 살구 떨어지는 얘기를 했어요.
네. 아, 네.
그런데 우리가 꽃이 떨어질 때는 소리가 없잖아요.
그렇게 생각되죠.
그런데 살구가 떨어질 때 정말 얼마나 큰 소리가 났을까 나면. 그런데 그 소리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시인의 마음, 네, 정말 아름답지 않아요?
네. 잠을 못했다. 네. 네. 아주 뭐 <laughs> 감성이 <laughs> 촉촉하게 젖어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또 그 서재에서도 좋은 시 많이 또 쓰실 걸로 기대가 돼요.
네.
이 장욱 시인의 작품 세계가 더더욱 궁금해지는 시점입니다.
아, 네. 그 시집에 있는 작품 중에서 이 시집의 제목이 된 분꽃 상처 한 잎이라는 시를 제가 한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꽃 상처 한 잎, 장욱. 꽃강을 건넜느냐. 상처 한 잎이 띄우는 꽃잎 하나, 이 땅과 저 땅 사이 나부끼는 띠. 손 하나 놓으면 이 땅끝, 손 하나 놓으면 저 땅끝. 천사들의 붉은 나팔 소리. 저녁 노을 같은 생의 그늘에 기대어 너는 누구의 손끝 한 자락 잡지 않고 홀로 서 보았는가? 쓸쓸해 보았는가? 흔들려 보았는가? 분홍 분홍 분꽃이 피면 그 여린 손을 잡고 걸어보리라. 맥박 소리를 타고 가늘게 스며드는 향기를 맡아보리라. 분꽃이 깊은 소리를 꺼내어 흔드는지 내 몸에까지 실버벨 작은 종소리가 울린다. 상처 한 잎이 꽃을 피워내는지.
아, 숨도 쉴 수가 없을 만큼 아주 <laughs> 아름다운 시 그리고 좋은 낭송이었습니다.
<laughs> 그 분꽃 상처 한 잎 한 잎이 마치 그 시 한 편 한 편으로 다시 태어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네.
네.
오늘 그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지역 작가의 신간으로 함께하는 시간인데 첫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예감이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 장욱 시인의 작품 중에서 시 그물이라는 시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마치 작가들이 작품을 쓸 때 한 편의 작품을 쓰는 것과 같은 느낌이어서 잠깐 끝으로 소개해 올릴까 합니다.
네.
시 그물, 글자들이 글자 속에서 기어 나온다. 세상 검은 것들은 다 빠져나가고 눈도 없이 귀도 없이 껍데기에 껍데기에 텅 빈 그물막, 맑음만 투명함만 바닥바닥 튀어오르는 이런 시예요.
아, 정말 뭉클해지고요. <laughs> 네.
네네. 작가들이 작품을 쓰는 그 어떤 펜끝?
네.
요즘 같으면 뭐라 그럴까, 자판끝? 이런 느낌이 그대로 오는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좋은 책, 좋은 시를 조미애 시인님의 소개로 들으니까 더욱 실감이 나고 감동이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조미애 시인과 함께하는 금요일엔 책이 좋아. 오늘은 지역 작가 신간 중에서 장욱 시집 분꽃 상처 한 잎 소개해드렸습니다. 조미애 시인과 함께했습니다.